에이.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연막탄 투척! 눈앞이 깜깜할 거야. 수류탄 투척!
나야? 나? 예, 들어줄게. 지금 어때?
네, 그렇게 하시죠.
내가 센 볼게. 센 들어왔어, 센 들어왔어, 센 들어왔어. 센 다운. <clears throat> 아이, 어디야? 어디 다운? 애쇼 다운.
아이고,
예. 라스트 애쇼. 신전 가는 중. 울지 마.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수류탄 수류탄 투척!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연막탄 투척! 눈앞이 깜깜할 거야. 수류탄 투척!
아니, 랭 뭐야? 나 센에서 죽었어. B 뚫렸어, 형들. B 뚫렸어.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미션 실패.
까비.
레드팀 승리.
연막 있어, 우리 팀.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연막탄 투척! 눈앞이 깜깜할 거야.
센 볼게. 이거 쌍문 터진 것 같은데?
아니, 이거 애쇼 쪽에서 폭 하나 소리 들렸거든? 어, 애쇼 뚫렸대. 아, 뭐야? 센 들어왔는데? 어, last A일 것 같아. 그 알 거야? <laughs> 금방 깔려? 그냥. 아이고, 센. P74 신전으로.
전방에
아니, 패스 세상 안 들려, 목소리? 뭐, 좋다. 게임이잖아. 편하게 할게. 응. 아, 이 새끼, 뭐 하는 새끼야? 와.
미션 실패.
야, 욕 좀 해봐. 나 체급이라 그런데.
레드팀 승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아니, 쟤 보트 왜 킨 거야?
연막탄 투척! 눈앞이 깜깜할
내가 애쇼 볼게. 절대 안. 애쇼 보고 있어.
1, 2, 3, 4. 에브리바디 수류탄!
미션 실패.
아, 씨.
레드팀 승리.
그대로 있네. 아, 쟤 따고 쌍문 갔어야 되는데. <clears throat> 아, 내가 랍을 들게, 형들. 아유, 스나가 맞는데, 근데. 아, 일단, B 한번 뛰어봐.
B 지역에서 파티 중이야.
패스 봐줄게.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일러 하나 써줘. 패스 하나.
B 지역에서 파티 중이야.
어, 뭐야, 쎄. 아, 개꿀 받네. 그냥 B 바로 그냥 조져버려. 바로 앞에 있다.
수류탄 투척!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투척!
아, 폭을 좀.
아디오!
신전 들어갔어, 신전 들어갔어.
저 흑룡만 믿으시라고요.
따줘야 돼, 형이. 신전. 어, 라브구나, 미안해. 형, 천천히 해, 천천히. 천천히. 쏘면서 나갔어. 빼, 빼, 빼. 어, 오히려 좋아. 20초야. 시간 많아, 시간 많아. 이거 이겼다. 적배. 아니, 라스트 신전이잖아. 어. 죽여버려. 자살하지 말고. 신전.
아, 이거 내가 바로 따인 게 좀 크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마크 한번 가야겠다.
흑룡탄 투척!
야, 심전 뛴다. 심전 들어갔어. 심전 먹혔어. 심전 먹혔어.
수류탄 투척! 1, 2, 3, 4. Everybody 수류탄!
에이숏, 에이숏, 에이숏 빼꼼자리.
B지역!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어디야?
수류탄 투척!
심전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따보자.
1, 2, 3, 4. Everybody 수류탄!
있어. 아이고, 센 있어. 센 하나 있어. 센 P80, P60도 있어. 애쇼 2장. 아, 까비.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왔을까봐?
수류탄 투척! 저 흑룡만 믿으시라고요.
나이스. 우리 쌍문 보는 사람 있어? 왜?
일단 알겠어. 해보자고.
B 설을 해, 아예. B 먹었으면 설을 해. 아, 있어? 오케이. 아이고, 야, 센 낚시. 센에 있다. 센 있어. 센 딱 붙어 있어, 문에.
A로 간다. 뒤는 없어. 수류탄 투척!
야, 이거 도와주라. P50이야, 상대. 적배. 야, 둘 다, 둘 다, 둘 다. 하나 더, 하나 더.
A 지역.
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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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
미션 성공.
나이스.
레드팀 승리.
어, 좀 잘해. <clears throat> 아, B 한번 뛸게.
B 지역에서 파티 중이야. B 지역.
<coughs> 3대1, 3대1. 뛰지 말라고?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오케이. 창문 작업할게.
어시스트.
다운, 쌍문 다운. 이거 빼꼼 빼꼼 있을 거야. 없네. 빼꼼 없어? 아이고, 저.
수류탄 투척. 모두 피하세요.
어.
1, 2, 3, 4.
A 설대 있다고? A clear? 적배. 아, 미친. 아니, 시체, 씨발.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아, 너무 아깝다. 아.